이런 길에서는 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오늘 차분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요즘 차들 출고하고 나면 최첨단 옵션이 엄청나게 많죠. 안전 옵션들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도 한 사 년 전에 이 차를 사면서 문명의 이런 기술들을 접하게 되었는데, 처음에 차를 딱 출고하고 나서 시운전을 하는데 뭐지 싶은 거라요. 아, 이거는 아니다. 까딱하면 훅 가겠다 싶은 기라예. 그래가지고 연구를 해서 그 옵션에서 그것을 제했습니다. 자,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인데, 이것은 고속도로나 이런 데 갔을 때 엄청나게 우리에게 도움을 줍니다. 왜? 한눈을 팔고 이랬을 때 갑자기 훅 튀어나갈 때 지가 바로 해줍니다. 그렇지만은 이 국도에서 우리가 차 속력을 매번 그 도로의 백 퍼센트를 유지하고 갈 수가 없잖아요. 바쁘면 조금 빨리 갈 수도 있고, 느긋하면 좀 느리게 갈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도로가 고속도로처럼 이렇게 안 곧단 말이에요. 가다가 차선이 끊긴 데도 있고, 굴곡이 있는 데도 있고, 막 요철도 있고, 떼꼬빠꾸도. 그 상황에서 이 차는 기계란 말이지. 어, 지가 기계 딱 인식해 놓은 대로 꺾어. 그러면 이제 훅 가는 기라. 대부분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차종마다 다르겠지만 출고 상태의 세팅입니다. 거의 백 퍼센트 안전장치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평소에는 안전한데 이게 불편할 때가 있다 이 말이지. 같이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출발해 봅시다.
빨리 타이소.
꼭 차선 이탈 경고 기능, 조향 간섭, 항상 조향 간섭까지. 자, 조향 간섭까지 제가 다 해놨습니다. 이 출고하고 나서 사람들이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이렇게 활성화해서 타고 다닙니다.
국도에서
한 가지 좋은 점은 뭐냐면, 이게 방향 지시등을 안 켜면 핸들이 개입해 가지고 꺾어 봅니다.
못 바꾸게
이 사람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구나, 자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래서 방향 지시등 켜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날에 제가 깜짝 놀랄 본 게 뭐냐면, 여기 도로는 뭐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기준에서 제가 그까지만 딱 속력을 내 보겠습니다. 이런 코너에서
안쪽이든 바깥쪽이든
선을 약간 밟을 수도 있어요. 선을 밟을 수도 있는데,
안 밟는 것이 좋지만은 밟힐 때가 간혹 있습니다.
나는 이 방향으로 조향하고 있는데 지는 반대로 꺾어버립니다. 진짜. 그러면 어떻겠어요? 속력이 만약에 좀 나면 훅 가겠죠.
훅 가겠죠는
큰일 나겠죠, 여러분들. 자, 이 차뿐만 아니라 벨로스터 N도 있고 요즘 차들 거의 이제 달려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보십시오. 방금도
화면에서는 표시가 잘 안 나지만 낚시할 때 그 손맛과 비슷합니다. 훅 땡깁니다.
조향을 제법 많이 지가 간섭을 합니다. 이렇게 가다가 급한 상황, 커브가 딱 지나고 나서
사고차나 고라니
앞에 차가 그냥 정차해 있다 생각하면 방향 지시등을 켤 여가가 없이 확 틀어야 되는 장면이 있다 이 말이죠. 저 포트처럼 지금 저런 상황이면 저 포트는 좀 반대로 핸들 꺾어 봅니다. 이 기능이 있으면 큰일 납니다. 저래 운전하고 다니면 선을 안 밟는 게 제일 좋겠지만은 선을 안 밟을 수 없는 상황이 생긴다 이 말이죠. 갑자기 차가 만약에 섰다, 내가 꺾어야 된다 그러면 조향을 지가 틀어봅니다. 최저시속이 차마다 다 다르겠지만 뭐 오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활성화되는 차가 있고 뭐 칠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활성화되는 차가 있고 나라별 차별로도 다 틀리니까. 여보세요. 급한 상황에서 틀었을 때 멈칫, 핸들이 멈칫한다고.
일부러 반대로 틀어봅니다.
안 틀리는 건 아니에요. 안 틀리는 건 아닌데 이 쥐어 엄청나게 잡고 있어요. 옆에서 누가 막 땡길 듯이 잡고 있는데 그러면 으악 쾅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저는 뭐 이걸 꺼놨어요. 그냥 집중을 하는 거죠. 그냥 운전에 최대한 집중을 하고,
본인 스스로에게 믿어야 됩니다.
또 고속도로도 마찬가지지만은 다니다 보면 중간중간 이 끊긴 데가 많습니다. 국도 같은 경우에는 일 차선으로 가다가 갑자기 이 차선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굴곡이 있는 도로. 그런 데서는 나도 어쩔 수 없이 점선을 실선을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법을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지키지는 못해요. 그런 경우에서는 만약에 이 옵션이 있으면 차를 지그재그 막 흔들어 본다 이 말이지. 그래서 저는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을 꺼놨습니다. 아예 그냥 꺼봅니다. 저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오는 날 바로 그냥 꺼봅니다. 지금도 보면 조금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 수도 있는데 지가 이렇게 훅 틀고 이러거든요. 정말로 위험한 것 같습니다.
그때그때 맞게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최고의 옵션이 됩니다.
방향 지시등을 켜면 활성화가 안 됩니다. 바로 핸들을 풀어줍니다.
이 옵션을
당연히 꺼도 방향 지시등을 켜야 돼요. 그런데 어, 우리가 이렇게 가다가 도로 상황상 선을 밟아야 되는 경우가 있다 이 말이죠. 그럴 때는 차가 지그재그로 흔들어 본다. 차는 뭐다? 기계다. 아시겠지? 사람이 아닙니다. 이 설명을 의미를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끄라가 아니고 또 무조건 켜라가 아니고 도로 상황에 맞춰서 활성화, 비활성화 설정을 하면 됩니다. 자동차 최첨단 옵션은 우리 생명을 지키지, 지켜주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안전에 대해서 조금은 그런 거는 좋지만 그게 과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불편하신 박사님들께서 오실까 싶어서 매뉴얼을 한번 디비 보니 똑같이 요래 적어놨네요.
계기에는 나오게 만들고 조향 간섭만 풀어도 되고, 저는 계기판에 번쩍번쩍 거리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꺼놨습니다.
제가 차를 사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영업하는 동생분이 전화를 와서 구매자들이 와, 이 뭐 좀 이상한 것 같다고, 차가 와 이러냐고, 조향하는 대로 안 간다고 그런 문의가 너무 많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알려줬습니다. 그 동생이 고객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전파를 해줬어요. 제가 미리 하려고 했는데
작년에 밀려 가지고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 그렇지만 지금은 더 많은 이런 기능들이 차들이 많이 나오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합니다.
전화위복이지요.
아시겠지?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이런 길에서는 보세요. 선에 따라서 지가 일로 가려고 막 일로 가야 되는데 핸들 몬트얼구로 막아본다 이가.